네, 안녕하세요. 우리가 이 앞 시간에 내년 시험 볼 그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봤죠. 알아보면서 올해 시험 문제 국가직 문제를 갖다 여러분들에게 봐줬죠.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들을 갖다 보면서 그 문제 어렵고 안 어렵고 그 전에 기본적인 개념이 잡혀지냐 안 잡혀지냐요. 그 문제는 꼭 보면은 한 문제에서 한 세 문제는, 한 문제 세 문제가 좀 깊게 들어간 문제들이 있거든. 그들은 야 차츰차츰 그거는 해가면서 이제 잡아주면 돼. 그들 그러니까 먼저 뭐에 잡혀져야 된다? 개념들이 잡혀진 것이 여러분들에게 유리하다는 것을 갖다 보면서요. 이제 우리가 봐볼까요? 이제 보면은 이제 개요편이 나올 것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어디 쪽으로? 미곡 쪽으로 이어진다 했죠. 세 번째 전작 쪽으로 이제 단원들이요. 그럼 먼저 이제 교회에서 우리가 보면은 뭐 나오죠? 몇 쪽? 여러분 책 보면은 12쪽 되죠. 자, 12쪽에서 보면은 작물과 농업이요. 농업에서 1절 서설에 보면은 작물의 개념 나오죠. 작물. 그러면 오전에 우리가 공부했던 재배하고 약간 개요 쪽에는 중복되는 부분들이 있다는 것을 갖다 보면서요. 보면은 이제 작물의 개념 나오죠. 인류가 이용할 목적으로 경작 또는 재배하는 식물들을 뭐라 부른다? 이들을 작물이라 한다는 것을 갖다 봐요. 그러면서 재배의 개념도 나오죠. 작물의 생산에서 양적 또는 질적 증가는 인류 문화 발전과 번영의 기본 조건이므로 인류는 작물의 개량에 이제 노력해서 나오죠. 작물들을 갖다 계속 우리가 이제 개량이라는 것은 어디 쪽이 될까요? 육종이 되겠죠. 육종 사업 쪽으로 간다는 것을 갖다가. 그러면서 두 번째 보면은 인간이 원하는 이용 부위의 이용성과 경제성을 높이다 보니 자연이 특수 부분 등의 매우 발달한 일종의 기형식물을 이루는 경우가 많다 나오죠. 기형식물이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기형. 이제 기형식물 하면은 기형에서 기형이 아니라 필요한 부위를 갖다 발달시킴으로써 기형이 된다고 어디 공부하면서 재배하면서도 이들을 갖다 재배하면서요. 이들을 갖다 일러줬죠. 그러면서 어디 쪽으로 설명해 줬을까요? 배추를 설명해 줬죠. 배추를 갖다 보면은 우리가 경종배추들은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렇게요.
뿌리도 크고 폭도 별로 크지도 않아요. 서로 바란스가 맞아. 그런데 근래 와서 지금 우리가 개량된 배추는 보면 어떻게 되어 있는가? 어떻게 됐죠? 폭은 잎은 큰 데다 뿌리는 적거든요. 그러니까 서로 뭐이 안 맞다? TRU 값이 안 맞아. 그래서 이들을 갖다 우리가 뭐라 부른다? 기형이라, 기형. 기형식물 그래, 기형. 기형에서 기형이 아니라 서로 비율이 맞지 않는다 해서 기형식물하게. 이 기형식물은 육종하면서, 육종이요? 육종하면서 내가 필요한 쪽 갖다 무조건 못한다? 키워버리잖아요. 그래서 이 기형이 된 것이에요. 기형이란 말을 여러분들이요. 그래서 이 기형이 되기 때문에 환경에 잘 적응한다 못한다? 누가 적응을 잘하겠는가요? 이쪽이 또 잘 적응하잖아요. 이들은 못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들을 어떻게 해야 되죠? 돌봐줘야 돼. 작물 들어갔다. 이제 돌봐주는 것을 우리가 뭐라 부르죠? 돌봐주냐 돌봐주지 않냐. 그러니까 봐요. 우리가 작물, 인간이 작물을 돌봐주면은 관리를 해주고 잘 돌봐준다는 것은 재배하면서 관리를 갖다 잘 하면은 작물들이 수량을 많이 주거든. 근데 관리를 안 해, 이제. 관리를 안 하면은 인간에게 수량을 준다, 안 준다? 안 줘버리거든. 그래서 인간하고 작물하고는 무슨 관계? 그래서 우리가 무슨 관계? 공생관계 그랬잖아. 그러면 이 공부는 우리가 오전에 했던 공부잖아요. 공생. 이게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무슨 관계? 다 공생이에요. 여러분하고 나하고 무슨 관계? 공생이에요. 여러분들이 나를 갖다 무엇을 준다? 월급을 준 것이에요. 여러분들이 준 것이에요. 학원이 준 것 아니에요. 여러분이죠. 그럼 이제 여러분이 합격해서 가면은, 합격에 가면은 여름 월급은 누가 준다? 여름 월급 누가 줘? 누가? 응? 여름 월급 누가 줘? 국가가 줘? 국가가 안 줘. 누가 준다? 국민이 준 거죠. 국민이. 여름 월급을 갖다. 누가 줘? 국민이죠. 국민이. 국민이 세금 내잖아. 그 세금 가지고 정부가 운영이 되잖아. 이게 다 무슨 관계? 이 공생관계인 거죠. 얘들을 갖다가. 그러니까 공직에 가면은 이제 봐요. 공직은, 공무원은 뭐다요?
공무원은 권력직이 아닌 것이야. 이제 가면 갈수록 공무원은 뭐다? 국민은 뭐다? 연결고리 준 것이야. 연결고리. 이게 불편한 것에 없고 그럼 공무원들이 이제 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공무원은 무조건 가서 뭔만 한다? 봉사를 해야 돼. 국민은 무조건 이제 일해서 돈 벌어서 번 만큼 정부에다가 세금을 내잖아. 그러면 그 세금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무엇을 해주죠? 이제 봉급을 갖다 주는 것이야. 얘들을 갖다가 서로 분담해서 일을 갖다요. 그런 관계를 무슨 관계? 공생관계 그래. 이게 공생이어도 두 가지 공생이 있어. 공생도. 상리공생이 있고 편리공생이 있고 그래. 상리, 편리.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공생을 해야 돼. 이게 공생해서 무슨 공생인 것이 좋다? 상리공생인 것이 좋지. 이제 상리공생 못해도 무슨 공생? 편리공생이라도. 근데 뭐 해야 되면 안 된다? 뭐 해야 되면 안 돼? 기생이 되면 안 돼, 기생이요. 기생이요. 그러면 기생이라는 것은 무엇보다 기생이라는 거? 자기가 이익을 보면 남이 반드시 피해본 것보다 기생이라고 그래. 피해주면 안 되잖아요. 이게 상리는 뭐다? 서로에게 이제 도움이 준 것이야. 근데 편리는 뭐다? 한쪽만. 한쪽만 못 본다? 이익을 봐. 근데 이익 보시면 한쪽은 무엇을 보지 않아요? 피해는 받지 않아요. 그들 갖다가 이렇게 주고, 이게 이들은 갖다 되면 안 돼. 그러면 봐요. 그러면 오전에 우리가 이제 수업하면서 설명해 줬잖아요. 이 세상이 아닌 저 세상에서 누구를 만났다? 우리가 재배한 작물들하고 대화를 한다 해봐요. 대화하면은 작물들이 뭘 한다 했죠? 작물들이 저 왼수놈 우리 자손들 다 잡아먹고 하고 성질 낸다 했는가? 와서 공손히 인사한다 했는가? 뭐라 했죠? 인사한다 했어요. 왜 인사한 거? 우리가 관리를 해주잖아. 같이 작물들하고 무슨 관계다? 공생이거든. 서로가요. 이게 서로가 서로를 갖다 도와줘야 돼. 이들 갖다가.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뭐다요? 친구들 간에 같이 공부하면서 무엇을 한다? 좀 이제 공부하면은 스터디해. 스터디 하면서 거기에 대한 것을 갖다 또 안 잡혀지고 그러면은 틈틈이 쌤한테 와서 물어봐. 스터디 하면서 그들 갖다가. 이게 스터디 하면서 무엇을 잘 잡은가 하면 개념을 잡아. 개념을 갖다가. 처음 할 때는 개념을 갖다가 뭐다 뭐다. 근데 스터디 하라 하면은 어디서 문제 꼭 어디 꽁꽁 들어있는 거 그거 가져다가 그냥 풀어보자 그러더만. 근데 공부가 이제 많이 된 사람들은 꽁꽁 하나씩 보면 되지만 공부 안 한 사람들이 그걸 해버리면 이제 죽도 밥도 아니에요. 이제 공부가 이제. 이게 자기가 자기 자신을 컨트롤 잘해야 돼. 나는 지금 실력이 어느 정도니까 내가 어떻게 나를 실력을 쌓아가야 되는가. 그들이 해줘야 되거든. 기본이 안 된 상태에서 파고 들어가 버리니까는 이제 뭐 해야 돼? 여기서 해결을 못 해. 어떤 것은 깨끗하고 어떤 기본적인 것도 모르고. 이게 학생들이 많이 뭐 해야 돼요? 뭐라 이제 멘붕 온다인가? 그래 보거든. 이제 뭐 하게 되면은 시험 문제를 갖다 접여다 보면 이제 그래 버리거든. 이게 기본 딱 잡아놔. 누가 100점 안 맞고 싶은 사람 누가 있어? 다 100점. 근데 먼저 몇 점부터서 몇 점? 60점에서 70점, 80점. 이거 딱 가. 그러니까 몇 점까지만 60점, 60, 70점만 여러분들이 딱 잡아주면 돼. 그러고 나서 문제로 들어가 봐. 문제. 60점 딱 된 상태 문제로.